이번 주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신앙인의 각성으로 같이 은혜 받습니다. 이 말씀으로 한 주간도 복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로마서 십삼 장 <clears throat> 십일 절부터 십사 절 신앙인의 각성이란 주제로 같이 은혜 받는 시간 갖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우리들에게 항상 경각심을 갖도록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우리 신앙인들이 각성하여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팔일 세계 제이 차 대전이 한창 치열하고 있었습니다. 이 전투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어요. 그날에 일본군 비행기가 진주만을 기습 공격, 공격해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왜 그러냐? 한창 전쟁이 치열하던 그때에 미군도 결코 경계 근무를 소홀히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전투 경험이 많고 최첨단 기계와 장비와 무기를 갖고 있는 미국이 질 거라는 생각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말이 되자 잠깐 방심을 했어요. 토요일 날 주말 되면은 이제 모든 업무가 마비되고 휴식하는 시간이 갖죠. 그래서 그들이 주말이 되니 흥청망청 술을 먹고 술에 취해 있고 잠에 빠져 있고 여러 가지로 나태한 그런 시간대였습니다. 그런데 일본군이 그렇게 빨리 쉽게 침투할 줄을 몰랐지요. 그러니까 방관하고 나태한 그런 정신을 갖고 있었단 말입니다. 전쟁 중이었는데. 그래서 그들은 댄스 파티, 외출, 술 파티, 막 너무나도 그러한 방종하는 생활을 하다가 그만 골아 떨어졌어요.
이 기회를 틈타서 일본군이 비행기마다 폭탄을 가득 싣고 진주만을 공격했어요. 역사적으로 기록이 다 되어 있었지요. 불과 백십여 분 만에 미군이 자랑하던 애리조나호 침몰했어요. 항공모함입니다. 상상할 수 없었던 거예요. 많은 비행기와 사람이 죽어나갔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건 직전에 미군 병사가 레이더 훈련을 하고 있었어요. 다들 외출하고 술 파티하고 댄스 춤을 추면서 그냥 막 그런 즐기고 있는 시간에 한 병사가 레이더를 보면서 연습을 훈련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레이더에 점들이 비행기가 출몰하면은 다 레이더에 걸리잖아요. 수십 개의 엄청난 많은 그 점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 병사는 아, 비행기가 떴구나. 그걸 감지했어요. 그래서 위에 상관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지금 레이더에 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무언가가 우리에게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 상사가 하는 말이 걱정하지 마라. 아마도 우리 아군이 거기서 훈련하고 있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가 된 거죠. 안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만약에 그 병사의 말을 들었다면은 그 많은 군과 비행기와 아리조나의 항공모함이 침몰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무시한 거예요. 패전이 아니라 승전가를 부를 수 있었던 것인데 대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육이오를 보세요. 새벽에 북한이 넘어오지 않았습니까? 남한을 침공했습니다. 새벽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자고 있고 편안할 그 시기에 넘어오게 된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유월 이십오일이 육이오 북한이 대한민국 남한을 침투한 그러한 것을 우리가 상기할 수 있는 유월 달이 된 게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모든 것에 말을 기울인다면은 위험에서부터, 악에서부터, 시험과 유혹에서부터 이길 수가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학자, 목회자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기독교 신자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견습 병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한데 사도 바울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어떻게 해요? 깰 때가 되었다 이거예요. 자고 있다가 죽음을 당했어요. 자고 있다가 침몰했습니다. 자고 있다가 패망했어요. 자고 있다가 주님을 놓칠 수가 있단 말입니다. 잘 때가 된 것이 아니라 깰 때가 되었다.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이 와 있다. 가까이 와 있다. 예수 믿을 때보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점점 더 가까이 왔다 이거예요. 깨어 있어라 이겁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인데 처음 믿을 때보다 구원의 날이 가까이 왔다. 천국 갈 일이 더 가까이 왔다 이겁니다. 방심하지 말고 깨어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신앙인으로서 각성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고 각성할 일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각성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시기를 알죠? 지혜로운 자, 영적인 자는 이 시기를 깨달아야 됩니다. 알아야 돼요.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는 조건 중 가장 큰 이유가 깨달음이다 이거예요. 동물들, 가축들은 깨달음이 없어요. 그냥 단순한 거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거 외에는 없어요. 깨달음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잘못했다, 이걸 잘했다 판단력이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 인간 사람에게만 깨달음을 줬어요. 그래서 깨달음이 뭐냐? 안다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 절에 사람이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렇죠? 깨닫지 못하는 자는, 알지 못하는 자는 짐승하고 똑같다 이거예요. 사람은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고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걸 우리 시편에서 알려주고 있어요. 이 시기가 뭡니까? 세상 종말의 때를 말하는 거예요. 이 시기를 알거니와 세상 종말의 때를 알거니와 이런 뜻이잖아요. 때가 가까이 왔다 이겁니다. 종말의 때가 가까이 왔다. 종말적 현상을 깨달아 재림의 주님을 영접할 준비를 갖추자는 말씀이죠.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습니까? 주님 오심을 준비하고 있었습니까? 지금 주님이 오신다면 영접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냐 이거예요. 깨달아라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세계의 만물들은 자신들에게 닥치는 위기를 깨닫고 이에 대처해 나가도록 지어졌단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잖아요. 무슨 지진이 일어난다든지 무슨 자연재해가 일어나면은 짐승들이 먼저 안다 그러잖아요. 뭐 쥐라든지 토끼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동물들이 그 지각 변동을 알고 그래서 피한다잖아요. 근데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의 때와 시기, 종말의 시기에 다가왔을 때 깨닫지 못하는 자, 미련한 자예요. 어리석은 자입니다. 만물의 영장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알 수 있는 그러한 시기를 볼 수 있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잖아요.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왜 자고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성경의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라든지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인류의 최후의 종말의 때에 임할 징조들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많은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와서 성도들을 미혹할 것이다 지적하고 있어요. 여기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다. 저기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다. 미혹하고 있다니까요.
현재 우리나라에도 내가 예수라고 하는 자가 꽤 많대요. 백말 타고 나타났다. 꽤 많대요. 죽은 사람까지 치면은 이십여 명이 넘은 거예요. 다 사이비 이단들 아닙니까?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뻐젓이 광고하고 나타납니다. 이게 문제예요. 이걸 깨달지 못하고 거기에 매달리고 거기에 추종하는 사람들, 현혹하고 미혹해서 넘어간 사람들, 짐승처럼 곧 멸망을 당할 것이다 이겁니다. 불쌍한 영혼들이에요. 안타까운 영혼들이란 말입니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깨달으라 이거예요. 또 한 가지는 지상에서 전쟁의 소식이 계속될 것이다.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 나라뿐만 아닙니다. 아프리카, 또 중국의 소수민족들, 이스라엘과 이라크, 이란들의 싸움 계속 일어날 겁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전쟁은 끝이 없을 거예요. 계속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내란이 일어나요. 나라와 나라가, 민족이 민족이 각 처처에 전쟁이 있겠다고 분명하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민족끼리 싸울 겁니다. 나라끼리 싸울 거예요. 이게 말세에 나타날 징조란 말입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기근이 일어납니다. 우리나라는 기름값이 지금 이천 원대가 넘었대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기름값이 뛰었어요. 근데 미국이나 유럽은 휘발유만 백 퍼센트 쓰는 게 아니에요. 휘발유에다가 다른 첨가제가 있어요. 그게 바이오 에탄올이라고 그러는데 휘발유하고 바이오 에탄올을 구 대 일로 섞어서 써요. 근데 이 바이오 에탄올은 콩, 옥수수에서 추출한 액체예요. 그러니까 휘발유 구십, 바이오 에탄올 십. 해가지고 미국과 유럽에는 지금 수년 전부터, 십수년 전부터 그렇게 사용해 왔어요. 그러니까 옥수수하고 킴을, 어, 콩을 어떻게 해가지고 발효시켜가지고 거기서 액체를 뽑아내가지고 휘발유 대체를 쓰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옥수수와 콩이 거기서 전 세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수입해 오는데 전쟁 때문에 모든 게 막혔어요. 휘발유 값이 뛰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 다른 사람들은 그러면은 바이오 에탄올 그 옥수수라든지 콩에서부터 추출하는 건데 금지하자.
그걸 가지고 이제는 양식, 곡식으로 전환시키자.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 일억 명씩 영양실조에 걸린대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이제 빵으로 만들어가지고 요리를 해서 나눠주자. 이 기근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전 세계 인구가 칠십억이 넘었잖아요. 그런데 일억 명이 지금 기근에 영양실조에 걸려 있다는 거예요. 일억 명이. 아프리카 같은 데는 먹을 것이 없어 지금도 굶어 죽고 있잖아요. 심각합니다. 있는 나라에서는 그 곡식으로 연료를 만들고 있으니 한쪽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 죽어가고 한쪽에서는 먹는 걸 가지고 연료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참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심각할 겁니다. 먹을 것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곤충으로 우리가 양식을 대응하자. 메뚜기라든지 귀뚜라미라든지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양식을 만들자. 응? 그래가지고 대용으로 쓰자. 양식, 곡식 대용한 거예요. 미래 산업입니다. 앞으로 그렇게 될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각성해야 되느냐? 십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어. 그래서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밤이 뭡니까? 밤. 무지와 불신앙의 때를 말하고 있어요. 밤이라는 것은 무지, 불신앙의 때를 말합니다. 말세적인 현상을 깨달지 못하고 현실의 눈이 어두운 심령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깨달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낮이란 뭡니까? 의의 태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밝혀질 새로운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거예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자 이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불신과 무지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하자. 그러므로 새롭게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할 성도는 잠옷을 벗어버리고 낯을 맞이할 새로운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어둠의 옷을 입고 있다면 빛의 옷으로 갈아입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예수를 바라볼 수 있고 예수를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새로운 옷을 입자 그랬습니다. 빛의 갑옷을 입자 하겠습니다. 새로운 옷은 갑옷이에요. 갑옷. 갑옷인데 갑옷이란 신앙인이 입어야 할 옷을 말하고 있어요. 이 갑옷은 신앙인들이 입어야 할 옷이다 이거예요. 세상 악한 죄악의 권세와 싸워 승리할 십자가의 군병이 입어야 할 옷, 십자가 군병들이 입어야 할 갑옷이란 말입니다. 싸워서 이기는 그런 갑옷이에요. 군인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죠. 갑옷이. 싸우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마귀 사탄과 싸워 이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우리의 육신과 세상의 모든 정욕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갑옷을 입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갖춰야 할 올바른 자세를 말하고 있는 것이 갑옷이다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참 제자가 갖춰야 할 올바른 자세, 또 세상 사람과 구별되는 확실한 신앙인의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옷이라는 것은 구별되는 거예요. 구별. 아시겠습니까? 군인들이 무엇을 입고 있습니까? 군복을 입고 있어요. 그러면 무슨 뜻일까요? 민간인하고 군인하고 구별된다는 얘기야. 그렇죠? 민간인들이 구복, 군복을 입고 다니지는 않잖아요. 군복은 누가 입어요? 군인들이. 왜? 싸우기 위해서 훈련받기 위해서 입는 거야. 경찰들도 자기의 제복이 있어요. 구별되는 거야. 나는 민간인이지만 나는 경찰로서 민간인들의 그 위험과 강도, 치안을 위해서 우리는 보호하고 지켜주는 사람이다. 구별되는 거예요, 제복이. 우리는 뭐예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자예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자는 전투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갑옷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우리는 군사란 말입니다. 영적인 군사예요. 영적인 마귀 사탄과 싸워서 승리하는 그런 군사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별돼야 됩니다. 세상 사람과 구별돼야 돼요. 생각이 구별돼야 됩니다. 생활이 구별돼야 돼요. 왜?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병이잖아요. 그래서 이 갑옷은 구별된다는 뜻이라는 얘기입니다. 세상과의 구별, 내 육신과의 구별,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라는 것을 확신시켜주는 그런 갑옷, 이걸 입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구약 성경에 에스더를 보면은 이러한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의 사랑을 받는 모르드개를 미워하고 시기하던 하만 장군이 있었어요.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사형대를 만들었어요. 큰 장대에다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만 장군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에스더가 그걸 알았잖아요. 자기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왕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왕 앞에 갈 수는 없어요. 자기 부인이라도 왕이 허락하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가 이야기한 게 뭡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 내 남편이지만은 나를 허락하지 않았지만은 내가 내 백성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왕 앞에 가서 고하겠다. 그래서 에스더가 왕 앞에 갔어요. 그럴 때 왕이 죽였습니까? 아니에요. 살렸습니다. 모든 사연을 다 들었어요. 에스더가 모르드개 죽어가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만 장군이 이렇게 모함을 해서 이런 계략을 짜가지고 죽이고자 합니다. 살려주세요. 에스더 칠 장 십 절에 모르드개를 달고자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리라. 내가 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장대를 높이 만들었는데 오히려 만들었던 하만이 거기에 달린 거예요. 그래서 왕이 그때 노가 풀렸다 이겁니다. 바로 이러한 사실적인 것. 욥기서 오 장 이십구 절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시기, 질투, 분노가 그를 멸하는 겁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악의 세력을 몰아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이 시기와 때를 놓치면 안 돼요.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습니다. 봄에 파종을 해야 됩니다. 겨울에 파종하지는 않습니다. 그 때와 시기를 놓치면 안 돼요.
햇빛, 물, 바람 적절할 때 내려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다 지금 기근이에요. 다 말라 죽습니다. 저수지에 물이 없어요. 비가 내려야 할 시기에 내려주지 않으니까 곡식들이 다 말라 타 죽어요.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때가 있어요. 그 시기를 잘 알아야 돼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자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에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십시다. 영적인 잠에서 깨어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의 내일을 허락할 줄 믿습니다. 악의 세력을 몰아내야 됩니다. 악과 싸워서 승리해야 됩니다. 미혹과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요. 세상의 유혹과 쾌락과 즐거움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악의 세력을 몰아내고 밀어내야 됩니다. 대적해야 됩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분명히 구분해서 주님 오시는 것을 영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늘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으로 한 주간을 잘 사시면서 승리하시고 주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아시면서 기도하며 기름을 준비하는, 준비되어 있는 지혜로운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